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의미 있고 보람차게 그리고 또 감사하고 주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하루가 되도록 의미 있게 주님 인도해 의미 있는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월 19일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clears throat> 9장 46절부터 50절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감기가 한번 왔었는데요. 잘 안 걸리는데 요즘 이렇게 감기 심하게 지나갈 때는 한 번씩 걸리기도 하네요. 근데 다시 또 재발이 된 것 같아요. 목이 또 아프고 이래서 약을 먹었더니 비몽사몽이 돼버려가지고 시간을 놓쳐서 제때 업로드를 못했습니다. <laughs> 이유가 많습니다, 요새. <clears throat> 오늘은 이 읽은 말씀이 제자들이 누가 크냐 하는 그런 변론을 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 장면입니다. 사실 누구나 다 이 마음을 가지고 있지, 이건 innocent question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누구나 다 인간으로 태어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인간적 그런 자기가 높임을 받고 싶어하는 그런 숨겨져 있는 인간적인 그런 욕구가 있지요. 내가 이 질문을 서로 하면서도 아마 제자들은 서로 그랬지요. 아마 그랬을 그 속으로는 내가 가장 큰 사람이 아니겠어? 이렇게 서로 생각하면서 있었기 때문에 누가 우리 중에 리더냐 아니면 누가 우리 중에 제일 큰 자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그런 변론이 일어났다. 서로 이제 그런 말을 서로 주고받고 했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셨다. 그렇게 서로 얘기, 누가 서로 크냐고 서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에 깊은 곳에 숨겨져 있는 자기 중심적인 자기가 가장 귀하다 혹은 자기애에 사로잡힌 그런 것을 예수님께서 파악을 하신 걸 보신 것이죠. 이해를 하신 것입니다. 누구나 다 자기 애가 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가르쳐주는 주님이 앞으로 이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따라서 제자가 되어 사람들을 섬겨야 하는가 하는 것을 가르쳐야 하니까 주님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와서 이제 말씀하신 거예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그러면서 그 앞에 뭐를 얘기를 하시냐면 어린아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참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하고 세상에 있는 사람을 영접하는 건 별개의 문제로 우리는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세상에서 어린아이조차도 내 이름으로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즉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사람들을 대하게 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지금 사는 것을 이렇게 보고 살아라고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세상에 그냥 어느 지나가는 사람, 누구 날 삶에 만난 사람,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구분해가면서 인생살이 살 것이 아니라 그건 세상 사람들이 자신의 중심에서 자기 애 중심으로 자기 이익의 관점에서 상대방을 볼 때 그렇게 계산하면서 보겠지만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세상에 보냄을 받았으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다 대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 첫 번째 전제겠지요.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사람들을 대하기 때문에 이 예수 이름으로 대할 때는 세상 사람들이 사람과의 관계를 맺는 그 판단의 기준이 되는 그 기준이 적용될 수 없는 새로운 기준이 있다고 하나님 나라의 기준을 제시해 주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이 어린아이로조차도 내 이름으로 영접하면 그것이 그 어린아이를 영접한 것이 아니라 나를 영접한 것이 된다. 주님을 영접한 것이 된다. 놀라운 이 가르침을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이걸 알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 나중에 우리 <clears throat> 염소와 양의 그 비유의 심판을 마태복음에서 우리가 읽어볼 때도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준 자, 그렇게 설명을 하시듯이 소자란 말이 아주 작은 사람을 뜻하니까 어린아이가 작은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사람이잖아요. 사회적으로 볼 때는. 근데 그걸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아이에게 정말 다가가고 베풀면 그것이 예수님에게 한 것이 된다니까 참 놀라운 것을 알려주시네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잘 섬길까? 예수님을 어떻게 섬길까? 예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까라고 생각할 때 많잖아요. 주님이 이 말씀하는 건 내 이름으로 누구든지 하면 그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그렇게 해서 그가 가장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말씀을 보니까 이제 딴 것이 아닙니다. 그죠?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가장 하찮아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별 그렇게 우리가 볼 때는 정말 대단한 존재가 아닌 그런 사람, 나와는 별로 관계가 없고 나에게는 이해관계도 없고 나에게 뭐 나한테 좋을 것도 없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런 사람을 대할 때, 그런 사람을 우리가 섬길 때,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정말 예수를 섬기듯이 그렇게 나아가라. 즉 무슨 말씀이 아주 지극히 겸손한 자세로 내를 낮추고 그런 섬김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관계는 이게 맺는 것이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죠? 무슨 상급이 크고 말고를 떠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다운 삶을 사는 첫 번째 대인관계의 기준은 바로 상대방을 어떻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는 것도 바로 그런 것과 일맥상통하지 않습니까? 그죠? 지극히 작은 적을 하는 것이 주님께 하는 것이다. 내가 지금 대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관계 속에 내가 지금 행하고 있는 것이 예수님께 하는 것이라면 어떻게 하겠는가를 생각해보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한다. 그러려면 지극히 낮은 자의 자리에서 섬길 줄 아는 사람의 마음을 내가 가지고 사는 사람이 되어야만 가능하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대인관계의 기초가 되겠습니다. 어느 자리에 있든지 이렇게 하는 사람이 주님께서 가장 큰 자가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도 전혀 다른 내용이 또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누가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았는데, 그럼 그러지 자꾸 그런 짓 하지 말라고 했다. 하지 못하게 했다. 왜냐면 우리하고 따라다니는 사람이 아니니까. 이 사람이 그러니까 귀신을 쫓지만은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은 모양이죠. 그러니까 네가 우리를 따르지 않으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예수를 따를 때만 그렇게 하지. 이렇게 하고 아마 금했던 것으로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말하시기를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 자세, 즉 인간 세상에서 우리가 리더의 자리에 우리가 놓여 있다든지 혹은 또 내가 무슨 책임을 맡아서 일을 감당한다든지 할 때 많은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이런 삶의 원칙을 적용해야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왜냐하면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가 너희들 편이라고 생각하고 포용해라라고 얘기하는 예수님의 뜻이 뭐겠습니까? 비록 상대는 같은 일을 하고 있지만은 우리가 볼 때는 완벽하게 행하지 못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에 미흡한 그런 모습으로 또 결격사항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모습으로 일을 하고 있더라도 그 목적이 동일하고 동일한 결과를 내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면 우리가 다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정말 우리는 세상 사람은 둘 중에 하나를 꼭 선택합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살든지 아니면 예수님을 거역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비록 불완전한 모습이라도 예수를 위한 길을 선택한 사람에는 우리는 다 어떻게 해요? 같은 길을 가는 믿음의 형제들로 우리가 포용해야 한다. 예수 이름에 먹칠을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이름에 위하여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은 우리가 마땅히 어떻게 해요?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우리는 그렇게 좀 마음을 준비하고 사람들과 동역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 가지 이게 참 중요한 기준이 되겠네요. 그죠? 우리가 상당히 비판적이기 쉽지 않습니까? 예수를 왜 저렇게 믿어? 그렇게 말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정말 사도 바울도 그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 다툼을 하든 어찌 했든 간에 복음이 전파되면 된 것이라고 생각해라. 우리가 정말 이렇게 넓은 마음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과 함께 동역도 할 수 있고 부족한 사람도 우리가 품어갈 수 있고 이렇게 하면서 천국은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배웁시다. 두 가지 합시다. 인간관계에서 부족하지만은 같은 목적으로 가면은 포용해 준다. 또 그리고 또 하나는 지극히 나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는 상대인 것 같지만 그 관계를 맺을 때는 예수님이 이름으로, 즉 예수님을 대하듯이 그 사람에게 그렇게 대한다고, 예수님을 내가 대하고 있다는 자세로 그 사람을 섬겨라 하는 그 두 가지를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길에 우리가 좌우명 그리고 기준점 그런 것을 삼으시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겠다 하는 기대가 됩니다. 원만한 대인관계, 원만하다기보다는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인관계라면 그럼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의 자세라면 이런 것을 가져야겠다. 지극히 겸손하여 주님을 대하듯이 사람을 대하자. 그리고 부족한 상대라도 같은 목적을 향하여 같은 길을 걸어간다면 용납해 주자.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각박하지 않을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참 우리가 비판하기 쉽고 그렇잖아요. 그죠? 상대방을 보고 판단하기 쉽고 그리고 참 얼뛰게 일하고 이러면 같이 참 뭐 일할 때마다 정말 탐탁치 못한 그런 우리 직장 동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더군다나 무슨 팀장을 되시거나 뭐 그러면은 아마 그런 사람들로 막 일을 하는 것이 하루의 스트레스고 그리고 또 원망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대로 마음을 한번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이 말할 때 예수님에게 대해서 말한다면 비록 부족하지만은 같은 목표를 향해 걸어가는 상대에게 내가 어떻게 해야 좋을까? 아마 내가 어떻게 하는 것에 따라서 내가 성경적으로 행하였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우리가 행하였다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던 그런 어떤 관계의 열매를 하나님 허락해 주지 않으시겠습니까?